오레가 에너지의 비밀!
와.
아빠, 저는 모르는 일이에요. 이 자꾸 이상하게 생긴 외계인들이 갑자기 제 방에 들이닥친 거라고요.
뭐라고? 말로 하자고요, 말로!
<laughs> 너무 귀여워.
네?
이것 봐, 너무 사랑스럽지?
귀여워.
<laughs> 말도 안 돼.
이 아저씨 외계인 보는 눈이 있네.
<laughs> 그래, 고마워요.
어? 야, 어디가?
어? 어.
어제 그건 분명 오레가 에너지였는데. 그럼 설마 그 꼬마 녀석이 오레가 에너지를 삼켜버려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이럴 때가 아니지, 미니미! 가서 그 지구인 녀석을 감시하도록 해라!
저런 막무가내 외계인들이 대체 뭐가 귀엽단 거야? 으아, 깜짝 놀랐잖아!
오레가 에너지를 삼킨 이상 어딜 가든 함께 항상 우리의 보호 아래 행동한다!
무슨 소리야? 싫거든? <laughs> 내가 뭐 좋아서 삼켰어? 그리고 어딜 같이 가겠다는 거야? 외계인이라고 동네방네 소문낼 일 있어?
<laughs> 그건 걱정하지 마.
뭐야? 어디 갔지?
이게 바로 오레가 캡슐의 스텔스 기능이다.
어디서 얘기하는 거야?
<laughs> 잠깐만.
으아, 깜짝 놀랐잖아. 어? 어떻게 한 거야?
<laughs> 특수 광선으로 시신경을 조절해서 너한테만 보이게 한 거야. <laughs>
와, 신기하네.
<laughs> 미개한 지구인 눈에야 당연히 엄청 신기하겠지. 이것이 바로 오레가 행성의 기술력. 첨단 기술로 무장한 오레가의 앞날엔 발전된 미래와 찬란한 영광뿐이다.
저기 대장.
어쭈, 이 녀석이. 어딜 도망가! 아직 혼자 다니면 위험하다고!
네. <laughs>
엄청 빠르네. 오레가 에너지 때문인가?
저 녀석이!
오베 오베 오베.
겨우 빠져나왔네. 자유다! <laughs> 근데 왜 이렇게 기운이 넘치지? 아하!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보네. <laughs> 자, 그럼 다시 학교로 출발! <laughs> 뭐야? 설마 오레가 에너지를 먹어서? 아! 안 돼! 시간이 멈췄어.
이랬어! 혼자서는 위험하다고 한 거야.
야, 너희들 도대체 내 몸에 무슨 짓을 한 거야?
이게 오레가 에너지의 부작용이야.
갑자기 날아오르질 않나? 이젠 시간까지 멈췄다고! 대체 나한테 왜 이래?
하! 칭얼거리긴. 일단 정리부터 하자. 대원들! 응. 자, 쥬크미.
응, 알았어.
이게 뭐야?
<laughs> 기다려봐.
예! 예!
다행이다. 근데 이건
<laughs> 그건 오레가 시계야. 네 몸속에 오레가 에너지를 제어할 수 있도록 해주지. 시계만 있으면 방금 같은 부작용은 더 이상 없어.
정말? 이젠 괜찮은 거야?
아직 좋아하긴 일러. 오레가 에너지엔 비밀이 더 있거든.
뭐? 또? 무슨 비밀인데?
그 비밀은 바로 바로 바른 생활!
바른 생활?
<laughs> 오레가 에너지를 흡수한 생명체가 나쁜 마음을 먹거나 화를 내면 오레가 에너지가 다크 에너지로 변하게 돼. 다크 에너지가 강해지면 다크 몬스터가 되어버리지.
그래서 네가 몬스터가 되지 않도록 우리가 24시간 밀착 감시, 언제나 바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관리해야 하는 거야.
뭐? 24시간 감시? 언제나 바른 생활? 됐거든!
우린 뭐 좋은 줄 알아. 하지만 에너지를 노리는 악당도 있다고.
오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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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베.
악당 무슨?
넌 우리가 시키는 대로 바른 생활만 하면 돼. 알겠어?
아, 김우주! 오레가 시계에 있는 캡슐을 한번 돌려봐. 어?
어? 이거? <laughs> 돌리면 뭐 만화에 나오는 것처럼 눈 깜짝할 사이에 공간 이동이라도 되는 거야?
정답! 배틀필드 전성이다!
뭐?
어? 이게 뭐야?
야, 김우주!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데? 배틀필드에 온 걸 환영한다!
<laughs> 지금부터 배틀필드 훈련 프로그램을 시작할 거야.
뭐라고? 훈련이라니! 갑자기 그러는 게 어딨어? 너희 다 어디 있는 건데? 거긴 처음 보는 곳인데 어디야?
<laughs> 놀라지 마. 지금부터 배틀필드에 대해 설명해 줄 테니까 잘 들어. 설명은 딱 한 번뿐이야. <laughs> 배틀필드란 바로 오레가 행성 과학기술의 상징이자 절대 원칙이지. 전투를 하면서 주변을 파괴하거나 다른 생명에게 피해가 가는 것을 막기 위해 배틀필드에서만 전투를 할 수 있게 한 거야. 어때? 잘 이해했지? 그럼 안녕.
뭐야? 라이티! 라이티! 아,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
저, 쥬크미, 라이티, 럼블! 다들 준비됐지?
오레가 배틀필드 오랜만이군.
몸 좀 풀어볼까?
<laughs> 캡슐 비스트 시스템 준비 완료.
아, 어차피 연습이잖아.
자, 그럼 가볼까?
가자라!
와! 야, 너희들 대단한데?
<laughs> 별거 아니야.
헤, 그럼 그만 돌아갈까? 뭐야, 끝난 거 아니었어?
방심했군.
그런데 이거 연습 맞아?
글쎄, 움직임이 아까하고는 달라. 누군가 조종하는 것 같아.
뭐라고? 배틀필드에 누가 또 들어왔단 소리야? 뭐야, 어떻게 된 거지?
불리했잖아.
기회야.
캡슐 비스트 공격! Fireball!
라이트닝 점프!
연발 기관총!
야, 뭐야, 이게 연습이라고? 이제 어떻게 해야 돼?
김우주, 저 강력한 대구르 로보를 막을 방법은 비스트 스트라이크뿐이야.
뭐? 비스트 스트라이크? 내가 그걸 어떻게 해?
할 수 있어, 김우주. 너 자신을 믿고 우리가 하라는 대로만 해.
으아이, 저 녀석 특수 기술을 준비하고 있어. 김우주, 어서 시계를 눌러.
시계? 알았어. 이게 뭐야?
시간 없어, 김우주. 비스트 스트라이크를 외쳐.
하지만...
어서, 넌 할 수 있어.
알겠어. 비스트 스트라이크!
비스트 스트라이크!
뭐야, 성공한 거야?
<laughs> 잘했어. 이 정도면 실제 전투도 문제 없겠어.
처음 치곤 제법이군.
아직 어설프지만 뭐.
자, 이제 돌아가는 방법을 가르쳐줘.
돌아가는 방법? 그건 나도 몰라.
뭐라고? 야!
잠깐!
왜?
여기 보니까 오늘은 학교에 안 가는 날이라는데 수업이 없어. 휴일이래.
정말이야?
김우주 조사 보고서 지능지수 떨어짐. <laughs>